아우, 형.
선방이다, 선방.
그럴 수 있지. 진짜 잘했어. Doubling 쳐주면 좋은 거지, 너한테.
오케이, 한번 들어볼게.
네.
오케이.
나는 달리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의미 없는.
난 아무것도 잃지 못해. I just wanna get more.
일 대일.
기대된다. 잘해라, 잘해라.
보여줘.
여기 한 명만 투스타 되는 거야? 와우.
됐어.
개인적으로 동윤이 턴도 되게 좋았어.
야, 우리 손잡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열심히 해줘서
다 열심히 했어, 우리 열심히.
높은 점수면은 진짜 가나?
되면 어떻게 우리?
축하한다, 축하한다, 축하한다. 야, 축하한다.
눈물 이게 참아지지가 않았어요. 그냥 다른 팀원들한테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더라고요.
어, 미치겠어요, 진짜. 괜찮아, 하던 대로. 우리가 뭔가 더 잘하니까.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이 무대를 통해 좀 더 페이머스해질 페이머시스 팀입니다.
저는
전 태어나서 처음으로 랩 포지션과 리더에 도전한 오늘만큼은 래퍼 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열다섯 살 동갑 친구들이 있는 팀이네요.
재현이가 킬링 파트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진짜요?
피드백이 안 좋다 하면은 바꿀 수 있단 말이지.
Killing part를 뺏기면 안 되는데.
여기저기 봐달라고. Eyes on the prize, gotta focus every day.
화이팅 해봅시다. Let's go.
Let's go.
네.
아, 갑자기 떨리네.
원래 떨려.
따라와 but we are living famous.
It's R B S floss, notorious. 내가 흘린 땀 멈추지 못해 A 모두 비켜, 여긴 우리 거. 남들과 다른 my free check.
일단은
역시 재현이를 killing part로 하길 잘했다.
와.
너무 아쉬웠고 제 자신한테 진짜 실망했던 것 같아.
떨어진 내맘 떨어진 내맘 생각하면 달려 매일.
가사가 뭐 조금이라도 창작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와, 그래도 짧은 시간이다. 들어볼게.
네.
Fancy, how flashy, 받았지 I'ma go away, no to the bad. 다 기어나지 난 순간 처음 만난 mess. 이제 물 만난 물고기 올라타 끝났어 정말 이제 우리 항상 피난 이만 남아 상상.
아, 재현이 어거지 같고 되게 버겁게 들렸어.
혹시 그러면 지금 killing part가 재현인데 태조로 바꿔야 될까라는 생각이 지금 들어가지고.
어. 음, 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내가 리더면은
결정이 필요하게. 일단은 하던 거로 할 거야. 근데 자체평가를 기준으로 나는 파트를 바꿀 수도 있어.
Keeping my feel, keeping my chill.
시작하겠습니다. 일 등! 일 등! 태조! 랩 포지션이라는 기준에서는 압도적 일 등. 일 등 태조! 일 등 태조! 꼴등 김재현. 자신감이 없어 보임. Killing part 같지 않은. 왜 killing part인지 모르겠음.
사실 지금 이걸 보면서 나도 지금 고민이 많이 돼. 태조는 어떻게 생각해?
저요? 맞잖아요.
음.
저 이렇게 혼자 연습하는 거 봤을 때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나도 사실
좀 했으면 좋겠어. Killing part를 너무 원하고 있고 갖고 싶지만 우울해하는 재현이 얼굴 봤을 때 그 재현이 앞에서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killing part를 하고 싶다고.
우리가 뭔가 더 잘하는 거 안 써도. 하나, 둘, 셋, 화이팅!
저희 팀이 각자 맡은 파트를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분명 나쁜 아이는 아니어도 더 친해가다면 we From no bigger than the girl next to look in the end don't show when I put man in your place. We ain't even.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Don't you play me without the flow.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We ain't even famous. Don't you try me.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We ain't even famous.
Eyes on the price night 원치 않아도 정상에 나 back again. I make the cake.
Benzy, Benzy, ready, Benzy 작품이 내 고객이 느끼는 배집이야.
Do anything. 너무 말아봐. 느껴보는 분위기. This is my style. This word to my head. No one looking when I dance. Take a kick back for your friend. 들어봐 somebody.
분명 나쁜 아이는 아니어도 더 친해가다면 we break it. From no bigger than the girl next door 무대에서 we fake it.
No white collar 근데 얜 좀 쳐 when I put my in the places. 모든 시선들은 날 따라와.
Yeah.
But we ain't even famous.
Walking like a dog gonna know it.
내 머리 When I look into the crowd I be getting what I need. Don't think so far. Hand, do you look you wanna dance? Take a kick pick for your friend.
재현이 나쁜 아이는 아니어도 더 틀에 가두면 we break it. 넌 무서운지 모르고 더 별것 없이 I just face it.
But we ain't even famous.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Don't you play me, we on the floor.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We ain't even famous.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Don't you play me, we on the floor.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We ain't even famous. Go. 네 향, 사랑이 간절함. 나파, 밤 당장 뒤를 돌아보지 않아. All I got.
아, 얘들아 진짜 수고했어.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마지막 한마디 해본 소감이 어때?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그럼 됐어. 태조는?
시간이 후딱 가네.
<laughs> 그치. 너무 수고했고 꼭 일 등 하자.
네.
예, 화이팅! 잘했어, 수고했어.
와, 피 튀긴다 여기.
이게 잔인해.
사실상 서원이가 자리를 지키냐 못 지키냐.
와, 좋다.
재현이냐?
이 rapping이 너무 좋긴 해.
제발 올스타, 올스타 되라는 마인드로 기도했던 것 같아요. 하늘에.
전혀 예상 못했어요, 진짜. 제 마음이나 가사 쓰는 거나 항상 옆에서 도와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그래서 준비한 무대에서 같이 다들 수고했다는 말 해주고 싶어요.
네, 분했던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까지 인정받지 못하나? 내가 내가 그렇게 부족한가? 싶고 제 스스로가 좀 지금 못난 것 같아요.
I'm a star.
어, 시간이 날아다녀. 뭐야?
정말 많이 열심히 준비했는데 받아들여야 하는 결과겠지만
아, 진짜 잘했으면 좋겠다.
랩 포지션 세 팀 중에서
다, 다 잘했어.
과연
아, 그게 아니라 중심이가 하차하고 싶대요.
네?
아, 마지막에 너무 잘했어, 페이머스 갑자기.
핫도그가 너무 세요.
다 잘했어, 진짜.
현장 스타 크리에이터의 선택을 가장 많이 받은 랩 포지션의 최종 일 등 팀은 페이머스 팀입니다.
오만 benefit을 받을 수 있어서 사실 굉장히 마음이 좋고
락 팀이 한 천삼백? 근데 라이진이가 뭔가 이길 것 같아.
계급 쟁탈 포지션 배틀 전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일 등이다.
마흔여덟 명의 소년들의
살자. 아, 떨린다.
마흔여덟 명의 참가자 중 글로벌 투표로 살아남을 스물네
보이즈투 플래닛.
비트 지린다. 진짜 이번엔 꼭 끝까지 살아남아서 꼭 데뷔하자, 원아!